6월 3일에 대선이 끝나고 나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는데요. 이후부터 부동산 시장이 더 뜨거워지고 과열되는 분위기가 있어서 약간 불안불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laughs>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려워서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가 좀 어렵겠다. 경제에 집중하는 모습이다 라고 해서 부동산은 9, 10월 달 돼야지 조금 나오지 않을까? 오히려 부동산 시장은 약간 방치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6월 27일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해가지고 긴급 가계부채 점검회의를 개최해서 수도권 중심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결국 가계부채를 관리 강화하겠다라는 거는 규제하겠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목표가 가계대출의 총량을 축소하고 6월 28일부터 당장 내일이죠. 은행 자율관리 조치사항을 전 금융권으로 확대 시행하겠다라는 걸로 엄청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게 시장을 주시하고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내색하지 않았지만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은 느낌으로 회의를 개최하고 적용도 바로 다음날 할 수 있게끔 되게 속전속결로 진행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제한한다. 6억 원. 6억 원으로 주택담보대출을 제한하는 거랑, 그리고 주택 구입 시 전입 의무를 부과하겠다. 이제는 내가 돈을 아직 못 모았어. 우선은 전세 끼고 살았다가 나중에 돈을 벌어서 들어가야지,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대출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